네, 5월 21일 정말로 여기까지 같이 공부해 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그 우리 빼테르 에르베 책으로 뭐 세상 사고방식이라든지 우리 거짓짝이라든지 세계나라든지 윤회의 법칙 여기까지 공부하신 거가 벌써 우리 3377 공부 중에 반 하신 거예요. 이제 우리 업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그 양극성의 균형이라는 게 어떻게 일어나는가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 할 거고요. 오늘까지가 이제 세상 사고방식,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다고 알고 있던 세상, 우리가 그렇다고 믿고 있던 세상, 우리가 그렇다고 배워 있던 세상, 그래서 그렇게 사는 게 맞다고 알았던 세상에 대한 이제 얘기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제가 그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하고 영상을 틀어놓고 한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강의 도중에 제가 이러면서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라는 게 이제 왼손을 들고서 부처님의 수인을 취하는 건데, 저거는 제가 누구하고 뭐 심각한 대화할 때나 좀 기분 나쁜 상황일 때 손을 저렇게 하고 있으면서 공의 나, 세계 나루. <laughs> 오늘이 어제가 사실 이제 제 생일이었는데, 양력으로 이제 생일이었는데, 그 1959년 5월 19일에 태어난 우승택이 아니고 1959년도 5월 19일에 몸받아서 나오기 이전에 그 원인지에서의 나, 원인지에서의 나, 그러니까 몸의 나가 아닌 우리말로 하면 공의 나. 공의 나는 너와 내가 없잖아요. 하나도 아니지만 둘도 아니잖아요. 그 공의 나로 내가 어떤 경계를 대할 때 제가 이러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이런 게 다 그런 거거든요. 공의 나, 주인공, 불성, 성품, 내 안에 여래의 작용을 써봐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제가 저 자신 마치 손흥민이 축구할 때 일부러 왼발을 쓰기 위해서 그렇게 왼발에 의식을 두었듯이 저도 이제 이 왼손에 이제 공의 나라는 제 나름대로의 일상생활에서도 참선을 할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도 자가보장을 쓸 수 있고 법보장을 쓸 수 있는 거를 그렇게 이제 제가 만든 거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들어보시고 이제 다음번부터는 드디어 도대체 업이라는 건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 불균형을 균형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서 기적의 조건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공부가 이제 거진 반 하신 겁니다. 한번 해보시죠.
가만 있어보자. 이제 두려움에 떨면서 마왕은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거창한 마지막 행동을 준비한다. 그리고 겸손하게 공터로 걸어나가 두 손을 올리고 무기를 땅에 내려놓은 채 이렇게 말한다. 그래, 맞아. 나도 알아. 내가 그동안 정말 잘못했지. 난 두 발, 두 손 다 들었어. 미안해. 후회해. 그래, 네가 옳아. 만일 내가 다시 옛날 사고방식에 빠지면 너는 온 힘과 마음을 다해 내 유혹에 저항해야 돼. 두 번 다시 신을 부정해서는 안 되니까. 거짓자기는 마지막에 그런 사과도 해요. 업력은 그렇게 사기를 치고 아무튼 나타나요. 꿈에 13대조 할아버지가 나타나가지고 후손아 미안하다. 그래 내가 너한테 그랬던 거 사과할게 이러면서 나타난다니까요. 꿈에 13대 할아버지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자기 그림자가 그렇게 나타나요. 거짓 자기의 후회에 마음이 풀린 우리는 이제는 내가 됐다. 이제는 업력이 다 녹았구나. 이제는 업을 다 녹였구나. 우리는 그것을 사랑스럽게 끌어안는다. 그리고 다음번에 거짓 자기가 다시 머리를 치켜세워 진리에 반대하면서 우리에게 그릇된 인식으로 들어오라고 유혹할 때는 그것이 요구했던 꼭 그대로 우리는 온 힘을 다해서 그 제안을 따르기를 거부한다. 여기 부분도 번역이 좀 이상했어요. 우리의 방패와 검에는 거짓자기의 승인 도장이 찍혀 있으니 이거는 거짓자기가 우리를 상대로 하는 전쟁을 훨씬 더 쉽게 만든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애초에 출발했던 곳인 대립물의 전제 가운데로 돌아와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한다. 증상만이라고 하죠. 불교에서는. 제석천을 만났네. 아무튼 그렇게 거짓자기한테 또 사기를 당하죠. 물론 이제 우리는 대립물의 영역 안에서 측면들과 싸우진 않는다. 아니, 우리가 싸우는 거는 나와 당신, 나와 신이라는 분리의 꿈이라는 영역 자체이다. 그런데 바로 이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뜨지 못하고 활주로에 붙잡히고 만다. 슬프게도 우리가 날개를 접고 활주로에 주저앉아 더 이상 날아보려고 하지 않게 될 그날까지. <clears throat> 그렇죠. 제가 보니까 75 넘으면 다 주저앉아 버리더라고요.
75세 넘으면 주저앉아버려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복해서 거짓자기에 저항하는 건 거짓자기를 더 강하게 만들 뿐이기 때문에 그냥 포기하고 산다. 우리는 약속과 희망의 높이로 날려던 꿈을 이룰 수 없는 꿈으로 치부하고 묻어버린다. 꿈은 꿈일 수밖에 없고 우리가 있는 이곳이 현실이 되어야 한다고 하면서 우리는 한동안 그렇게 될 수 있었으면 얼마나 멋졌을까 하고 애석해하다가 거짓자기의 방식을 존재하는 유일한 방식으로 받아들이고 만다. 빠삐용에서 더스틴 호프만처럼 그렇게 되죠. 그러고 나면 날개 가진 누군가가 우리더러 자기와 함께 새 날 속으로 날아가기를 청하더라도 우리 눈에는 그가 어리석어 보인다. 우리는 그게 아무 쓸모없다는 것, 꿈의 먹잇감 신세가 된다는 쪽은 그렇게 된다는 것을 확실히 안다. 많은 말을 했지만 요컨대 유혹에 저항한다는 명예롭고 존경스러운 진술 역시 거짓자기의 입에서 나온 뒤틀린 진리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laughs> 유혹에 저항하는 게 아니죠. 자기 자신의 그림자죠. 누가 나를 유혹하는 게 아니에요. 13대조 할아버지가 날 유혹하는 게 아니에요. 천신의 산신이 용왕이 나한테 사기친 거 아니에요. 내가 내 그림자한테 사기 당하는 거예요. 절대로 분리라는 건 없어요. 우리는 앞에서 거짓 자기는 우리의 결정체 나에게서 나오는 모든 진리를 구부리고 왜곡한다고 말했다. 본래의 진술은 유혹에 저항하지 말아야 했다. 여기서 마지막에 한 단어를 빼버리면 거짓 자기의 역전 법칙과 정확히 일치하면서 의미가 뒤바뀐다. 몇 번이나 말했지만 어떤 저항이라도 자신의 의도와 반대되는 결과를 갖고 온다. 거짓 자기의 유혹에 저항함으로써 우리는 그것이 살아있게 한다. 내버려 둬야 돼요. 내버려 두고 빨리 아까 제가 이러면서 이 공의 나의 작용이 일어나게 해야지 이거 갖고 싸워봐야 얘를 더 강하게 만들어요. 우리는 우리가 현실로 인정하는 것에만 저항할 수 있다. 근데 이거 실체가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실체가 없는 거라고 그래도 배웠잖아요. 그러니 저항하지 말고 이건 다 받아들이고 어떤 일이건 다 받아들이고 이게 작용이 일어나게 해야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현실을 유지하며 따라서 꿈이라는 그 영역을 절대 떠나지 못하는 것이다. 왜? 두려워하고 피하려고 그러고 싸우려고 그러고 저항하려고 그러고 벗어나려고 그러고 이기려고 그러고 상황을 바꾸려고 하니까 못 벗어난다. 이 같은 상황에 대한 해결책은 다시 한번 그것을 존재하는 그대로 그냥 미친 꿈으로 보는 데 있다. 참된 인식이 그것이 참된 인식일 때 하는 일이 그것이다. 참된 인식은 아까죠.
이러면서 깨어 있으려고 하는 거죠. 손흥민이 왼발로 축구장 먼저 들어가듯이. 참된 인식은 절대로 싸우거나 다투거나 저항하지 않는다. 그것은 그냥 자신이 보는 것에 대한 인식을 바꾸지 자신이 보는 것을 바꾸려 하지 않는다. 상황을 바꾸려고 하지 않는다. 자기 상황에 대한 자기 인식을 바꾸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 끈적끈적하고 힘겹고 추한 꿈은 낮꿈이죠. 가볍고 부드러워지며 여기에서 깨어나는 것도 쉽고 기쁜 일이 된다. 예, 좀 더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나는 과거나 미래가 아닌 지금 있으니 필요한 배움은 완벽하게 지금을 믿는 것뿐이다. 여기에 존재가 있다. 어떤 것도 내일일 수가 없다. 오직 지금일 수만 있다. 존재에는 지금 존재하는 모든 것이 담겨 있다. 이것이 원하지 않음이다. 원하지 않는다는 것은 완벽하다는 것, 즉 작용함이 있다라는 뜻이다. 이렇거나 저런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이 상태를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다. 어떻게 있어? 바보같이 멍청하고 포기하고 있어? 아니죠. 왼쪽 작용 모다 돌리면서 있는 거죠. 여태까지 쓰지 않던. 불생불멸의 마음에 딱 의식을 두는 거죠. 불생불멸의 마음을 딱 두고 있다는 거. 지금 저렇게 해가 나게 하고 바람이 불게 하고 비가 오게 하고 나무에 광합성이 일어나게 하고 열매가 맺게 하고 하는 모든 이 기운, 이 불생불멸의 기운, 나한테도 작용을 미치고 나무에도 작용을 미치고 지렁이에도 작용을 미치고 개미에도 작용을 미치는 거기에 의식을 딱 두는 거죠. 불생불멸의 마음에. 그렇게 그냥 있는 것이다. 있기 위한 유일한 장소가 여기고 있기 위한 유일한 시간이 지금이다. 이것을 아는 사람은 미래의 지금을 위해서 현재를 바꿔서 어쩌고저쩌고 하지 않는다. 잘 살고 있는 지금이 미래의 지금을 그것의 과거만큼이나 가치 있게 보장해주기 때문이다. 과거나 미래를 들여다보는 순간 우리는 존재 상태를 그 과거를 비추거나 미래를 비추고 더 이상 여기와 지금에 있지 않게 된다. 지금 여기에 우리가 산다면 우리는 존재 상태, 법신의 상태, 여래장의 상태, 불생불멸의 상태로 들어간 것이고 생존 모드에게는 작별을 구한 것이다. 이제 우리는 시간을 있는 그대로 보기에 미래는 그냥 또 다른 지금으로 여겨진다. 준비하고 계획해야 하는 지금이 아니라 지금 있고 항상 있는 내 존재를 그 속에 지니는 지금으로 이해하게 되는 것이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헬륨 채굴기 이제 집에도 깔고 회사에도 깔고 국제전자에도 깔고 여기도 깔고 뭐 김해에도 깔고 뭐 이제 깔기 시작했는데 위치 선정이 됐기 때문에 하고 있는데 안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안 하는 걸 하는데 그래도 그동안 이제 위치하고 거리 이런 걸 봤으니까 작년 11월 달처럼 야, 여기서 하루에 코인이 500개가 나오면 야, 4,000불이네. 와, 이게 그럼 기계 한 대 매달 4,000불이면 이게 돈이 얼마냐. 이런 주접 더 이상 안 떤다라는 거죠. 지금은 그냥 망 까는 일을 하니까 망을 지금 잘 놓자. 지금 할 일. 쉽진 않더라고요. 근데 해보니까 또 재밌어요. 우리가 우리 속의 나를 완벽하게 믿는 것을 배울 때, 우리가 우리 속의 나를 완벽하게 믿는 것을 배울 때, 공의 나를 제가 공의 나 하려면 이러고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근데 제가 보니까요, 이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누구랑 얘기해도 공에 나가 듣는 거예요. 어떤 얘기를 하건 누가 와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거를 하면 얼마 번다, 뭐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된다, 누가 나한테 와서 짜증을 내도 공에 나가 듣는 거죠. 그렇게 이제 완벽하게 믿는 것을 배울 때 우리는 모든 다른 사람들을 나 보듯이 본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동료 인간을 믿지 않을 수가 없고, 그에게 이런 믿음을 선물로 주고 나면 그 선물은 커져서 되돌아온다. 아까 제가 프린스 말씀드렸다시피요. 이렇듯 우리 형제가 자신에 대해서 갖거나 우리가 그에 대해서 갖는 개성 이미지가 아니라 나마스테, 나의 신이 내 안의 신이 너의 신에게 하듯이 그의 신, 그의 신에게 나의 믿음을 투자할 때 믿음은 믿음을 불러온다. 내가 내게 믿음을 주고 내가 내게 사랑을 주는 것이다. 요약하면 확실하고 분명하고 세상 사고방식을 넘어서게 해줄 공식은 꾸며진 구름으로서의 세상 사고방식의 존재를 깨달아 참된 인식의 원리를 고수하라이다. 핵심 단어 나오네요. 참된 인식은 상황에 대한 너의 인식을 바꾸는 것이지 너의 상황을 바꾸지는 않는다. 행성 차원의 시각을 위하여 여기까지 해야 돼요. 물질 이제 두려움에 떨면서 행성 차원의 시각을 위해서는 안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작가 얘기가 많고요. 그리고 정말 이제 오늘도 나왔지만 저도 여태까지 자꾸 이제 결과를 바꾸려고 그랬는데 결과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현상에 대한 어떤 상황을 자꾸 바꾸려고 그러는데 힘들면 힘들지 않는 나로, 아프면 아프지 않는 나로, 괴로우면 괴로우지 않는 나로 바꾸지만 힘든 게 힘든 거의 실체, 괴로움의 실체, 아픔의 실체, 그게 이제 앞으로 우리가 공부하게 될 그 양극성의 균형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런 영상은 이제 그 초파일 날, 우리는 음력 4월 8일이지만 보통 이제 남방에서는 4월 15일이죠. 요번에 이제 같이 공부하는 분들 초파일의 등을 아프리카에 이렇게 토고에 이렇게 아이들이 이제 저희들을 위해서 무명을 밝히고 있는 거죠. 이렇게 사진 보내왔는데 1년 사이에 아이들이 쑥쑥 컸어요. 그리고 우리 이름 들고 있는 거고, 이제 이렇게 해서 현재 아니 보니까 애들이 낯도 있고 이렇게 다 초를 켜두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처님 오신 날하고 이제 크리스마스 때 이제 교과서 살 돈을 보내주고, 그래, 그럼 부처님 오신 날은 니네가 우리를 위해서 너희들이 초를 켜줘, 등을 밝혀줘. 이제 저희는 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뭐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지만 이런 아까 그 아이들이에요. 한번 봐주세요. 뭐 <laughs> 많이 컸어요, 이 녀석들. 많이 컸어요. 교실 뭐 이런 배경 참 그래요. 뭐 이 아이들과 우리가 다른 아이들이 아니고 이 아이들과 우리가 같다라는 게 아니라 둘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분리 사상이죠. 그래서 작년하고 이제 올해 2년에 걸쳐서 이제 이렇게 아이들 교과서하고 이제 교과서 사주는 일을 같이 동참해 주시고, 크리스마스 때 또 한번 할 거니까 이번 3377 공부하시고 또 동참해 주십시오. 네, 우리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고 양극성의 균형 이제 공부할 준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